네, 10월 19일 저녁입니다. 퇴근길 SBS 경제자유살롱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BS 손승욱 기자입니다.
네, 정호성 기자입니다.
네, 오늘도 카카오 얘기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오늘 하루의 주요 뉴스 살펴보는 15분 경제 한지연 기자, 경제부 한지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역시 오늘도 카카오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오늘 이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주요한 내용은 이제 남궁훈 대표가 사퇴를 하기로 했는데 내용을 좀 정리해 볼까요, 먼저?
네, 이제 먹통 사태가 일어난 지 지금 나흘 만인데요.
네.
오늘 오전에 기자회견을 열고 카카오를 책임지는 대표로서 이 참담한 심정과 막중한 책임을 통감하면서 대표이사직을 내려놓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만 이번 사건을 끝까지 책임지기 위해서 이 비상대책위의 이 재난대책 소위원회는 맡기로 했고요. 이로써 이 남궁훈 홍은택 공동대표 체제였던 게 앞으로 이 홍은택 현 대표 단독 체제로 운영되게 됩니다.
이 남궁훈 대표는 어떤 사람이었죠?
네, 한게임 창립 멤버죠. 그리고 NHN 미국 대표였고요. CJ 인터넷 대표, 위메이드 대표를 거쳐서 2015년에 카카오에 합류를 하게 됐는데요. 2016년 6월부터 이 카카오 게임즈에서 각자 대표를 맡았고요. 그리고 지난해 12월 카카오 계열사의 미래 대비 조직인 이 미래 이니셔티브 센터장으로 선임됐다가 올 3월에 이 카카오 대표가 됐습니다. 올해 7월에 홍은택 카카오 공동체 센터장, 상당히 길어요. 공동체 alignment 공동센터장에 합류를 하면서 카카오는 2인 공동체제로 전환이 됐고요. 이 가운데 남궁 대표는 카카오 서비스와 비즈니스를 맡아왔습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이제 이런 각자 대표 남궁훈과 홍은택보다는 이제 창업자인 김범수 의장에 대해서 이제 많이 인지를 하고 있는데 이분이 그럼 복귀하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어떻게 확인이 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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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은택 대표가 여기에 대해서 대답을 했는데요. 창업자가 경영에 관여하지는 않는다고 일축을 했습니다. 새로운 또 대표이사 선임은 현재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하고요. 홍은택 단독 대표로 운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단 오늘 기자회견 한다고 하고 뭔가 좀 수습을 하려나 해서 그런지 카카오 주가가 장중에는 좀 올랐어요.
네. 네.
어떻게 끝났죠?
다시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장 초반 5% 급등을 했다가 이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네.
좀 이 사진을 띄워주시면 지금 보이시죠? 네, 카카오 어제보다 0.81% 오른 49,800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장 초반에 5.67% 상승을 했다가 최고 2,200원까지 올랐었는데 먹통사태 이후에 처음으로 5만 원대를 회복을 했지만 이때다 싶어서인지 이제 다 또 팔았어요. 그래서 다시 매도세에 밀리면서 5만 원 밑으로 주저앉았습니다. 카카오뱅크도 1.16% 오른 채로 마감을 했고요. 페이도 0.54%에서 오르긴 했지만 전날 종가와 크게 차이를 보이지 않았고요. 코스닥 종목인 카카오 게임즈는 장중 4만 250원까지 오르기도 했지만 결국 이 전 거래일보다 2.55%나 하락해서 38,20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카카오가 올해 초에 주가 15만 원 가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었는데 지금 이 가격을 방금 가격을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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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원도 안 되는데요, 지금.
네.
네.
예, 뭐 한마디 했죠?
네, 그냥 뭐 할 말이 뭐 있겠습니까?
네.
그냥 죄송하다고 계속 얘기를 했고요.
네.
뭐 임기 내에 달성할 줄 알았대요. 근데 이제 뭐 못해서 죄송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 주주 가치 뭐 회복을 위해서 이 주식 소각 계획도 발표를 했는데 서비스 근간을 다시 세우는 일부터 시작해서 뭐 주주 신뢰를 부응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사실 이 주가 뭐 자사주 매입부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실은 가장 주주들이 얘기했던 것은 이 쪼개기 상장에 대한 논란.
네.
어제 우리 염승환 이사님하고도 그 부분을 짚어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얘기가 나왔어요.
네. 예, 제가 아까 저 유튜브로 이제 실시간 기자회견을 좀 봤는데 댓글이 사람들이 이제 좀 비아냥거리는 댓글이 상당히 조금 인상적이었어요. 뭐 카카오 식당 상장할 듯, 뭐 카카오 경비실 상장 뭐 이런 댓글이 좀 올라오기도 했는데 그만큼 이 쪼개기 상장을 많이 했고 그에 따른 뭐 비난의 댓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기자회견에서는 쪼개기 상장이 아니다라는 말을 하면서 과거에는 이 쪼개기 상장이 기업을 성장시키는 방향성이라고 봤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뭐 운 좋게 증시 상황이 워낙 좋았으니까 이때는 뭐 먹혔다 뭐 이런 면이 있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유용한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쪼개기 상장을 해서 일부 임원들이 그렇게 돈을 많이 가져갔었는데 아직도 이런 얘기를 하는
네. 그러니까요.
근데 뭐 카카오가 뭐 이해가 간다는 게 아니라 사실 이런 쪼개기 상장을 통해서 원하는 대로 자금을 조달하고 그래서 더 많은 투자를 해서
모습이
네.
더 수익을 내면 사실 결과적으로 지주회사에 좋게 돌아온다. 이런 모델을 상정했던 건 맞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한지연 기자 말했듯이 지금 그 방향대로 안 가고 있어서 문제인 거지.
네. 네.
어쨌든 봅시다. 그래서 자, 그러면 하여튼 이번에 뭐 재난 대비에 굉장히 허술했던 부분, 그건 오늘도 이제 통렬하게 사과를 했던 것 같은데 재난 훈련 같은 것도 사실은 없었다 그래요.
네. 네.
그죠? 이건.
네, 사실 뭐 이번 먹통 사태가 데이터 센터에서 불이 나면서 장애를 일으켰고, 그런데 이제 뭐 그래서 그동안도 계속 재난훈련 소홀히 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나왔었는데 오늘 기자회견에서도 데이터 센터 셧다운에 대한 이 대비한 훈련은 없었다 이렇게 밝혔고요. 다만 이 카카오톡의 경우에는 트래픽이 워낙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무슨 기념일 뭐 이런 거에 대비한 거, 예를 들면 뭐 연말 제야의 종 뭐 이런 것 때 트래픽이 많은데 이런 이 트래픽 급증에 대비한 모의 훈련만 가동했다고 했습니다.
자, 처음 불났을 때도 이제 과기부 장관이 이제 긴급 소집한 간담회에서 이제 뭐 이런 사고 날 줄 몰랐다.
네.
물론 뭐 솔직한 말일 수 있지만 사실 이제 국민 플랫폼으로서는 좀 당황스러운 대답인데 그러네요.
네. 네. 네.
그죠? 역시 대비는 거의 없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네요.
네. 너무 이게 순진한 대답이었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앞서서 이제 카카오가 불난 지 하루 만에 데이터 센터에 불이 나서 서버 전체가 하루 만에 이게 간담회가 열렸는데 데이터 센터에 불이 나서 서버 전체가 내려가는 부분까지는 예상 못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었고요.
네.
사실 근데 카카오가 10년 전에도 비슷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랬죠.
2012년 4월에 구로 데이터 센터에서 이 전원 공급 문제로 서비스가 4시간 동안 마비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당시 내놓은 대책이 이중화 조치가 있었거든요. 이중화 조치가 뭐냐면 이 한 데이터를 서로 다른 여러 시스템에 복제해둬서 이 긴급할 때, 긴급 상황 시에 중단되지 않게 하는 그런 조치인데 뭐 이런 걸 하겠다라고 했음에도 이번에 문제가 더 심각해졌잖아요. 카카오는 이중화 조치는 됐지만 이 서버가 증설이 됐기 때문에 트래픽을 전환하는 데 시간이 걸린 거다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전문가들은 뭐 사실상 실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결국 이제 규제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제 귀결인데, 근데 의무화 조치, 그러니까 알아서 하면 좋을 텐데 알아서 안 했으니까 의무를 강화하는 조치가 생기겠네요.
네.
그죠?
네. 그래서 당정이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데요.
네.
카카오나 뭐 네이버 같은 이런 걸 이렇게 부가통신 사업자, 우리 같은 방송국은 기간통신 사업자라 그러고 그런 인터넷을 부가통신 사업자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데이터 보호 조치 의무를 강화하는 차원에서 부가통신 사업자의 이중화 의무 조치를 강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뭐 방송국 같은 기간통신 사업자에 대해서는 이중화가 이루어졌지만 인터넷 서비스 업체가 이제 기간통신 사업자에 대해서는 이중화가 돼 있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 연말 이전이라도 우선적으로 이 법안으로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서버는 지금 완전히 정상화는 된 건가요?
네, 지금 거의 다 돼서요.
네.
판교 센터에 지금 설치된 서버가 3만 2천 대잖아요. 거기 중에 3만 1,000대가 지금 복구가 돼서 복구율이 97%인데 이 정도면 사실상 서비스 전반이 정상화됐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4일 만이고 90시간 만인데 오늘 오전에 이제 뭐 카카오 메일이나 다음 메일, 뭐 톡 채널, 카카오페이가 이제 복구가 완료가 됐고요. 특히 메일 같은 경우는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 이제 뭐 데이터 유실 문제였는데 요것도 별 문제 없이 다 복구가 됐다고 합니다.
예.
자, 이제 정상화가 거의 다 됐죠. 뭐 아직도 안 됐다고 보는 게 뭐 정확 100%는 안 됐다고 보니까 뭐 닷새 정도 걸린다라고 보면, 자, 이제 보상 문제를 얘기를 꺼내야 될 텐데 보상하겠다 뭐 이런 발표들만 줄줄줄줄 내놨었는데 구체적으로 좀 진행되는 게 있나요?
네. 완벽하게는 아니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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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뭐 메신저뿐만 아니라 음악, 웹툰, 택시, 뭐 가상화폐 로그인 뭐 이런 각종 분야에서 피해가 발생했는데 오늘 오후에 카톡에 저렇게 상단에다가 서비스 장애 피해 접수 공지를 띄웠는데요.
네. 네.
네.
요거를 한 이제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2주 동안 유지할 거라고 해요.
네.
그래서 뭐 이메일 주소나 휴대폰 번호를 기재를 한 뒤에 이제 문의 분류, 그다음에 뭐 제목, 내용을 이제 해당 채널을 통해서 기재해서 접수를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유료 서비스는 피해 보상을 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멜론 유독 구독자 같은 경우에는 피해가 명확한 경우에 이제 보상을 시행하고 있고요. 그러나 이제 뭐 무료 서비스 이용자 보상은 사실 선례가 없어가지고 이게 기준도 없고 선례도 없고 그래가지고 신고를 받아보고 사례를 좀 이제 보고 기준을 세워서 보상액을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보상을 받을 수 사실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도 불투명하고 받는다고 해도 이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결국 뭐 집단 소송 움직임도 있었는데 굳혀야 되나요, 지금?
네. 그렇죠. 네, 지금 이제 뭐 자영업자 특히 피해가 컸잖아요. 뭐 택시나 뭐 미용실 뭐 이런데 피해가 컸는데 집단 소송 모집이 이제 시작이 됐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과실 입증과 뭐 정확한 손해 산정, 서비스 중단과 손해 사이 인과관계 입증 요런 게 이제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 생기는 일들이 많아서 이제 법조계에서도 이제 판례 같은 것들을 분석하면서 지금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얘기들이 많은데 저희가 뭐 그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준비를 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카카오가 피해 보상금에 대해서 보험은 들었나요?
네, 뭐 기업 휴지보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사고가 발생해서 기업이 사업을 중단을 했을 때 이 영업 중단으로 인한 피해를 보상하는 그런 보험인데요.
네.
아직 뭐 이런 거를 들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이 보상 규모를 지금으로서 확정하기 또 어렵기 때문인 이유도 있고요. 또 이 뭐 공시를 통해서 재무적인 영향이 적다 이렇게 공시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직접 보상, 그러니까 유료 서비스 이용자 보상을 이제 감안을 해서 공시를 한 건데 직접 보상하고 기업이 뭐 휘청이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사업을 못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이제 밝혔는데 사실 이 사안을 이게 지금 엄중하게 지금 대하고 있는 건지 사실 그는 약간 저는 의문이 들어요. 네.
사실 오늘 기자회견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물론 소홀히 했지만 잘못의 원인이 SK C&C에 있다. 그러니까 이제 1차적인 잘못을 얘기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몇 차례 강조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앞으로 C&C도 보험이 있지만 사실 이거는 자체 건물에 대한 보험이기 때문에 이 책임 소재를 놓고 SK C&C하고 카카오 측에서의 어떤 약간의 분쟁 또는 논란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결국은 이제 이 업계는 뭐 본인들끼리 해결을 해야 될 문제고 결국은 주주하고 사용자들의 피해가 이제 고스란히 남게 됐는데 그만큼 신뢰도 좀 타격을 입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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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뭐 대응도 늦고 이미 하루 이상 이제 또 늦어질 때부터 사실 뭐 이렇게 길어진 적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걸 때부터 사람들이 이제 반응을 보였어요. 다른 메신저 다운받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일요일, 그러니까 하루 지난 일요일만 보더라도 메신저 사용자 수가 화재 전보다 카카오톡이 207만 명이 줄고요. 라인이 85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요일 날 제가 캡처해 놓은 사진인데 라인이 1등을 했더라고요. 인기 앱에. 그래서 인기 앱에 이제 약간 저쪽으로 많이 다른 텔레그램이나 뭐 라인을 많이 다운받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그때는 가동 자체가 안 될 때니까 뭐
저도
네.
유티라든지
그날 다운받았습니다. 예,
아, 네.
네이버라든지.
예.
근데 뭐 이제 지속해서 써서 정말 주도적인 그 앱의 위치를 상실하느냐는 또 다른 문제긴
네, 그렇죠.
네, 그거는 다른 문제인데 일단 그날 급했다고 봐야 되겠죠.
한데. 네. 예.
네.
네, 그렇죠.
네, 지금까지 한지연 기자와 오늘 주요 경제 뉴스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오늘 SBS가 전해드린 주요 경제 뉴스들 보시고요. 예, 그 뒤에 전인구 소장님 모셔서 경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2시 뉴스입니다. 카카오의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에서 남궁훈 대표가 사퇴했습니다.
네, 카카오는 비상대책위원회를 통해 피해 보상안 등을 논의합니다. 먹통 닷새 만인 오늘 카카오 서비스는 대부분 정상 복구됐습니다. 첫 소식 정혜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카카오 남궁훈 홍은택 대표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용에 불편을 겪으신 모든 이용자분들께 먼저 고개 숙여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카카오가 오늘 오전 경기도 판교 카카오 아지트에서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남궁훈 대표는 이번 사태 책임을 지고 사퇴했습니다.
대표이사직을 내려놓고 이번 사태를 끝까지 책임지고자 비상대책위원회 재난대책소위원회를 맡아 부족한 부분과 필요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일에만 전념하겠습니다.
카카오는 서비스 장애에 대한 사과와 함께 이번 사고 원인 조사와 향후 재난 복구 대책을 발표하고 피해 보상안 등도 조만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카카오는 복구가 지연된 것에 대해선 데이터 이중화 조치는 돼 있었지만 개발자들의 주요 작업과 운영 도구가 이중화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카카오 데이터 센터가 입주한 판교 데이터 센터 건물주인 SKCNC는 오늘 새벽 5시쯤부터 전력 공급률이 100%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8시 기준으로 판교에 있는 카카오 서버 약 3만 2천 대 가운데 거의 대부분인 3만 1,000대가 복구됐습니다. 다만 카카오는 남은 서버 1,000대는 화재와 전원 차단으로 물리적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안전성 등을 살펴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5일 불이 난 이후 먹통 닷새 만에 서버들이 복구되면서 카카오 대부분 서비스도 정상화됐습니다. 카카오는 가장 우려했던 서버 데이터 유실은 발생하지 않은 걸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SBS 정혜진입니다.
네, 지금 시각 오전 6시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카카오 서비스 장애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손해배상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카오와 데이터 센터를 운영한 SK C&C 측은 서로 상대방 탓만 하고 있습니다. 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가 내놓은 보상 방안입니다. 카카오톡으로 로그인이 되지 않은 시점에 거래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거래 수수료를 면제해주고 손실을 보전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로그인이 정상화된 뒤 코인 90만 원어치를 판 경우 처음 로그인을 시도한 시점에 매도했을 때 100만 원에 팔 수 있었다면 10만 원을 보상하겠다는 겁니다. 서버 접속 기록 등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을 활용해 보상하겠다는 거지만 이미 시세가 하락해 매도를 포기한 경우 등 사각지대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문과 예약을 놓친 소상공인들의 피해는 벌써 400건 넘게 접수됐지만 손실 계산이 난감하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평상시 기준으로 있을 것으로 짐작은 되는데 아예 그거 자체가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 그래서 조금 답답하다 이런 또 의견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그쵸. 네. 집단 소송을 준비하는 피해자들도 모이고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보상 방안이 구체적으로 나오고 그걸로 충분히 배상이 되느냐, 그 다음에 이제 소송 문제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카카오와 데이터 센터를 관리하는 SKCNC는 벌써부터 책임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전원을 차단할 때 SKCNC는 카카오에 설명하면서 양해를 구했다고 했지만 카카오는 협의라기보다는 통보에 가까웠다고 주장했습니다. 보상 논의가 본격화하기 전에 책임을 최소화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SBS 정준호입니다.
단 하루만 적금 이자를 7%에 준다는 서울의 한 은행 앞에 어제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금리가 오르면서 빚 걱정도 늘고 있지만 적은 돈이라도 어떻게 굴리면 좋을지 고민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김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침 8시 은행 문이 열리려면 1시간 남았지만 벌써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단 하루만 연이율 7% 적금을 판다는 소식이 퍼져섭니다.
7시, 9시부터 근무인데 더 늦게 오면 줄을 못 서가지고 한 2시간 이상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1%도 못 된 말이 있고 막 그러는데 7%면 지금 현재로 봐서는 가장 높은 이율이지.
저축은행 예금이자도 연초 대비 평균 2배 올랐고 오늘은 최고 6% 상품까지 나옵니다. 10년 만에 고금리에 여윳돈 있는 사람들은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 현금이 있다면 금리를 조금 더 쳐주면서 언제든 찾을 수 있는 이른바 파킹 통장에 맡겨놓는 게 낫습니다. 다음 달 기준금리가 한 번 더 오르면서 시중은행은 5% 초반, 저축은행은 6% 중반까지 예금금리가 상승할 전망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가입한 예금 중에 두세 달 된 경우라면 해지하는 게 낫습니다. 반면 적금은 중도 해지 때 이자를 거의 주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유지가 나을 수 있습니다. 청약저축같이 해지하기 어려운 경우라면 예금 담보대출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예금을 담보로 돈을 빌릴 수 있는데 이자율이 연 3% 초반대여서 6%대 금리를 주는 저축은행 등에 재투자하면 2%포인트 이상 이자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SBS 김정우입니다.
올해 상반기 임금 근로자 4명 가운데 1명은 한 달에 200만 원도 안 되는 월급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 조사 결과 올해 4월 기준 월평균 임금이 100만 원 미만인 근로자는 202만 7천 명으로 전체 2,150만 명의 9.4%를 차지했습니다. 월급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미만인 사람은 342만 6천 명, 15.9%로 집계됐습니다. 임금 근로자의 25.3%가 월급이 200만 원에 못 미친 것인데 1년 전에 29.8%와 비교하면 다소 줄었습니다. 강원도 춘천과 속초를 연결하는 동서 고속화철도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새로 설치하는 철로는 93.7km로 화천과 양구, 인제, 백담, 속초 등 5개 정거장을 만듭니다. 공사가 예정대로 진행돼 2027년 말 개통되면 서울에서 속초까지 1시간 39분 만에 닿을 수 있게 됩니다. 전기차와 수소차, 사업용 화물차에 대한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이 2024년까지 연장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올해 12월 31일 종료할 예정이던 통행료 할인 제도를 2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친환경차 보급 확대를 위해 전기 수소차가 하이패스를 이용하면 통행료를 50% 할인해주는 제도는 지난 2017년 9월 도입돼 할인 기간이 두 차례 연장됐습니다. 유가 하락에 따라 국제선 항공권에 부과되는 유류할증료가 다음 달 인하됩니다. 다음 달 대한항공의 국제선 유류할증료는 이달보다 3단계 하락한 14단계가 적용돼 편도거리 기준 33,000원에서 최대 24만 4,500원이 부과됩니다. 다음 달 국내선 유류할증료는 이달과 동일한 15,400원이 부과됩니다. SBS 송욱입니다.
네, 친절한 경제 시간입니다. 한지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저희가 이제 시중에 파는 딸기 우유, 뭐 초코우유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흰 우유에 뭐 첨가물이 좀 들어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실제로 다 그런 건 또 아니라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초코 우유 이렇게 가공유들의 흰 우유인 원유가 절반도 채 안 들어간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꼼꼼히 따져보시고 구매하셔야겠습니다.
어떤 제품의 이 원유 함량이 높은지 혹은 낮은지 따져보기 전에 원유가 안 들어갔다면 뭐가 들어가는 건지 봐야겠죠. 탈지 분유, 그러니까 이 분유에 탄 물에다 유지방을 섞어 만드는 환원유라는 걸 쓰는데요. 근데 이 탈지 분유가 우유의 지방 제거하고 건조한 거잖아요. 근데 이걸 가지고 반대 과정을 거쳐서 다시 가공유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요 유업체 7군데 가공유 70개를 조사했더니 그중 38개, 그러니까 이 53%는 진짜 우유가 절반도 안 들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제품은 원유가 전혀 안 들어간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럴 거면 그냥 이 딸기 분유라고 팔았어야죠. 소비자들이 우유라는 단어에서 느끼는 게 신선함이잖아요. 하지만 가공유는 가공을 더 거치는 거니까 당연히 그냥 우유보단 덜 신선하게 됩니다. 다만 이 영양소 파괴는 없다는 게 업계 설명입니다.
네, 이런 제품들이 구체적으로 뭔지도 좀 설명해 주시죠. 알려주시죠.
네, 이 원유가 전혀 들어가지 않은 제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총 13개 제품인데요. 화면을 좀 보시면요. 이 다음 달 사업을 접는 푸르밀의 제품이 7개로 가장 많았고요. 또 매일 우유 초콜릿과 동원 덴마크 딸기딸기 우유, 연세우유의 마카다미아 초코우유 등이 여기에 포함됐습니다. 또 원유가 이 4분의 1 이하로 들어간 제품도 11개에 해당했습니다. 그럼 이 모든 가공유가 탈지 분유를 대부분 사용하는 거냐? 그렇진 않았습니다. 이 동원의 덴마크 목장 원유 담은 딸기 우유와 바나나 우유가 95% 넘게 들어갔고요. 빙그레 바나나 맛 이 딸기 맛 우유 비니와 또 매일 유업 이 바나나 우유 오가닉 밀크가 90%를 넘었고요. 가공유 점유율 1위인 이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 원유 함량도 이 85%가 넘어서 높은 축에 속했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것 외에 다른 제품의 원유 함량을 알고 싶으시면 제품의 성분 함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품에 적혀 있는 그 성분 함량표 같은 걸 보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뭘 봐야 되는 겁니까?
네, 제품 후면에 이제 보시면 이제 탄수화물 몇 퍼센트 뭐 이런 거 적혀져 있는 거에 뭐 탈지 분유나 뭐 이런 거에 함량 퍼센트가 적혀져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러니까 뭐 탈지분유 몇 퍼센트, 원유 몇 퍼센트 이렇게 적혀 있군요. 아, 그거 꼼꼼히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네, 그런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네.
왜 이렇게 그러면 탈지분유를 쓰는 겁니까?
네, 우유 회사들은 이 농가에서 연간 우유를 구입해야 되는 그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 그때그때 흰 우유 수요가 달라서 남는 우유로 만든 탈지 분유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설명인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우유 제조사들의 원유 수급을 위한 자구책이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원유가 들어가지 않았을 뿐이지 원유를 가공한 탈지 분유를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 제품이 것은 맞다.
또 이 다른 업계 관계자는 결국은 이 원가 절감을 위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탈지 분유는 원가가 쌉니다.
한 어느 정도 싸요? 대충.
반값 정도 들어간다? 원가에. 제가 봤을 때는 원가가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가공유에 원유가 1도 안 들어가도 제품명에 우유라는 단어를 쓰는 걸 문제 삼을 수 없다는 점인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 고시에 따르면 우유와 유사한 성분을 사용했다면 우유로 표기해서 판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제품 하단에 이 가공유나 유음료를 표시하도록 했습니다. 올해 이 원유 가격 협상을 오는 31일에 마무리 짓기로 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재료는 그대로 사용하고 가공유 가격만 올리는 건 아닌지 우려됩니다.
잘 들었습니다.